환자가 호소하는 여러 증상을 보았을 때 또는 근전도상에 또는 MRI상 신경을 압박할 수 있는 기본적인 여러 가지 상황이 보이네 라고 추정을 했을 때 신경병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보통 그럴 거야, 병원에서. 그래서 이 사람이 호소하는 증상 자체가 radiculopathy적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신경학적인 느낌이 확실히 있다라는 의사들의 대부분의 생각을 통찰했을 때 운동을 했을 때 좋아질 수 있느냐? 사실 좋아질 수 있다가 맞아요. 개선이 분명히 될 수 있다. 그러지만 이게 신경이라는 것들이 오랫동안 통증을 계속 호소하게 되고 통증이 좋지 못하면 아주 재밌는 증상 중에 하나가 뇌 역시도 그 신경회로의 통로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뇌 자체에도 그렇게 찍혀 아프다고 계속 신호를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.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뇌 과학에서도 얘기하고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봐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얘기인데, 그래서 사실은 예전이라면 내가 막 30살 때 환자를 봤었던 나의 모습이라면 당연히 재활로 할 수 있고 운동으로만 해결할 수 있지, 참으시면서 하도 좋아지십니다, 이렇게 참고 가야지 끝납니다, 좋아질 수 있어요, 정신승리합시다, 우리 갑시다, 이렇게 하면서 끌고 가면서 좋아졌긴 했어. 근데 지금은 이제 50을 바라보는 나의 입장에서는 약도 잘 쓰고 약도 어느 정도 충분히 잘 써가면서 재활운동하고 끝내버리는 게 더 맞아. 그게 환자가 괴롭지가 않더라고. 옛날에 다 나 같은 마음으로 따라오세요 환자한테 그렇게 하는 것도 어쩌면 가끔씩 지나고 보니 더 좋은 방법이 있고 좀 통증을 더 줄인 상태에서 할 수 있었는데 좀 안타까웠네 나도, 이런 생각을 해. 단지 이건 있어. 약을 쓴다던가 주사를 때리면서 같이 이렇게 운동으로 합시다 하고 끌고 갈 때 약간 혼재되는 건 있어. 명확하게 드러나는 모습이 약에 의해 가려져 있다 보니까 요렇게 했을 때 요런 피드백, 확실히 이 사람이 요런 신경통이나 요런 통증이 줄어들었네, 오케이 다음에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좀 바꿔야지. 운동 이외에 우리가 이제 신경치료를 하잖아. 그치? 다른 방법들로 전류, 그러니까 근전도로 신경치료를 할 때 이 통증이 떨어지는 유무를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피드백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. 그런 욕심 때문에 한 10년을 하면서 얻어진 피드백 때문에 지금은 그건 그 피드백은 내가 다 얻었으니 환자를 실험했다 했다기보다는 그 당시에 그런 피드백을 얻어보니 지금은 좀 더 통증을 좀 줄일 수 있는 약도 가끔씩 정확하게 잘 써가면서 과도하지 않게 쓰면서 치료해야지, 운동해야지, 재활로 좀 빼야지, 그래 환자한테 너무 이렇게 이걸로 약으로 몰지는 말고 약은 적당하게 쓰되 이렇게 하자. 그러면 뇌에 있는 신경에 있는 맵 역시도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되니까 이 방법을 택하자는 게 좀 지금의 현재 프로토콜인 것 같아. 그리고 그게 더 나은 것 같아. 그리고 마음도 나도 좀 편하고 그런 것 같아. 결론은 오케이, 운동 되지, 될 수 있는데 환자의 고통을 바로 떨어뜨리면 너무 좋은데 우리 방법이 있잖아. 사실 우리 약도 안 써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, 그지? 그거는 약간 좀 배제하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러면 오케이, 약을 적당량 쓰면서 최대한 빨리 끌어낼 수 있는 방법으로 씁시다. 그 신경이 압박되고 좋지 못한 기전을 해결할 수 있는 운동으로 좀 끌어냅시다. 어떻게 해요? 미안한데 이게 환자마다 다 다르잖아, 그지? 헬스장에서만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잖아. 이런 부분은 뭐 다 말할 수는 없지만 다 설명도 안 되고 그렇게 해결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.